네, 오늘 스톰엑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느 정도 좀 상승 좀 보여주고 있어서 드디어 좀 기다리던 게 나오나 지금 싶은 순간이라 곧좀 볼게요. 제가 여기서 계속 확인해줘야 되는 거 있다 그랬죠. 그리고 이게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린 게 뭐예요? 요 자리 돌파하면서 강력한 장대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동반되는 게 조만간 좀 나올 수 있고 무엇보다 지금 스토맥스가 여기서 좀우여곡절이 있고 뭐 타거래소 이슈 뭐 이런 것들 이 있었지만 이 자리를 지켜내기만 한다면 그런 것들은 상관없다 그랬어요. 이슈는 이슈고 스토맥스는 어차피 우리 업비트에서 매매하실 분들은 뭐, 다른 좀 룸, 네트워크나 하이파이처럼 유의 종목이 뜨겠죠. 문제가 있으면. 그게 없으면 신경 안 쓰셔도 된다고 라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저점 잡은 신호가 나오나 보시라고 했는데, 오늘 그걸 만들고 있어요. 지금. 뭘 만들고 있어요? 요렇게 자리 잡아가지고 돌파하는 움직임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죠. 물론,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오늘 끝까지 보셔야 되기 때문에 좀더 확실하게 결정지어지는 순간은 내일 아침 9시에 결정이 나긴 할 건데 이 정도 상승 나와주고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종가로 여기 돌파나까지 보시는 게 좋고요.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5 5원 정도 오늘 5.5원 이상 돌파 종가로 마감치고 나오면 이거 저점 잡은 겁니다. 그러면 스토맥스는 저점 잡았으니까 어떻게 돼요? 저점 잡았으니까 이제 큰 흐름상 박스권이었기 때문에 하단에서 저점 잡아서 이제 상단까지 끌어올려가는 움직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기틀이 완성이 되는 거라 기대해 볼수 있는 영역 이제부터 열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리고 여기서 어마무시한 거래량이 나왔었는데 이 거래량을 만들어 놓고 나서 이게 이제 제가 조금 애매했던 게 그래도 악재가 분명히 있기는 했으니까, 이게. 그래서 연쇄적인 파동으로 연결이 돼서 이 업비트에서도 문제가 발생하게 될 여지도 아예 없는 건 아니라서 이 엄청난 거래량과 장대 양봉을 판단하는 게 지금 문제라고 했는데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이 저점을 안깨뜨리면 상관없다. 이거는 오히려 기회 파동이 될수 있다. 악재로 떨어뜨려놓고 오히려 기회로 만들면서 물량 수급하는 그런 기회 파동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이 지점이 꺾여버리게 되면 이거는 설거지다. 그래서 여기서 깨지나 안 깨지나 계속 보시라고 했는데, 우선 여기서 살려줄 수만 있으면 이건 바로 기회로 탈바꿈이 되는 거고, 이 기회를 타고, 여기서 어쨌든 이 정도 거리량이 터지면서 무언가 수급을 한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계속 관심 있게 잘 지켜보셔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어요. 요거 지금 더군다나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거래량 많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이런 자리 지금 여기서 보면은 아 이렇게 띄어드려야겠다 여러분들 잘안 보실 수 있으니까. 보면, 지금 이 장대 양봉 자리에 돌파를 해주면서, 많은 거래량들이 터졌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여기도 돌파하면서 물량 쏟아지는 게 많으면 거래량이 크게 터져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터지고 있는 걸 봐서는, 얘 그냥 매수세가 잡아먹고 있는 그림이지 않은가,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기대해 볼만 하고, 이제부터 대응적인 관점을 살펴보면, 얘는 지금 이제 종가로 여기만 돌파가 나오면 끝나요. 아까 말씀드린 5.5원까지. 그래서 종가로 돌파 가 여기가 나왔다? 그러면 그때서부터는 이제 기대하시면서 보셔도 좋고, 여기 안 뚫리는 선에서는 계속해서 매매 타점 보셔도 됩니다. 될수 있으면 눌림목 나왔다 반등 나올 때가 손절을 짧게 짧게 칠수 있으니까, 이것까지 완성되면은 여기가 이제 마지막 최후의 보루선이고, 눌렀다가 반등 나올 때뭐 돌파봉이라든가 아니면 저, 이 단기 저점이라든가 이런 거 짧게 짧게 손절 잡아놓고 여러 번 치시더라도, 이런 데서 이제 공격적으로 보셔도 돼요. 대신 여기가 꺾이면 게임 끝이기 때문에 이때서부터 절대 보면 안 되고요. 요거 나와주고 나면은 이제 목표 구간은 얘가 지금 크게 봤었을 때 이런 박스권 치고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이렇게 박스권 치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은 하단에서 자리만 잡으면 상단까지 간다가 국룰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자리 잡았기 때문에 20원까지 가는 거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큰 폭으로 한 4배짜리 파동 만들어 줄수 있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최종적으로 큰 파동 보시는 분들은 요거 완성되고 나면은 물론 당연히 장기 파동이니까 시간 걸려요 하루 이틀 만에 간다는 거 아니에요 뭐 6개월씩 걸리겠죠 그렇지만 큰 흐름상 여기까지 기대할 수 있는 사이즈 열리니까 장기파동 보실 분들은 20원까지 보시는 거고 만약에 중간에 가져가는 과정에서 이게 올렸다 떨어뜨렸다 난리 부르스를 신단 말이야. 이거를 내가 견디기가 힘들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실 것 같은 분들은 10원 정도 선에서 분할익절 한번 끊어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1차 10원 1차 분할익절 20원 전략 이렇게 보시고 오늘 이거 나와주면은 눌렀다 반등 나올 때마다 공략사점 손잡 짧게 잡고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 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올 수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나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뭐 아니면 목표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해드려도요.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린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주려고 실시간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 같이 올려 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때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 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좀 보시고. 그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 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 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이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 로 물리셔 가지고 막 들어오셔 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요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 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앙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 라든가 뭐 cpi 라든가 ppi 라든가 뭐 pc 가격지수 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 만 남겨주시면 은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정보 공유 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